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파고다 HSK 전문 강사 조아라입니다. 자, 오늘은 벌써 어느덧 오월 십일일 HSK 대비해서 적중특강 사 급 듣기 문제를 준비해봤습니다. 자, 듣기 여러분 요즘에 조금 문제들이 갈팡질팡하고 있어요. 많이 어려워지고 있는데 어떤 문제들은 너무 쉽고 어떤 문제들은 너무 어려워서 제가 이번에는 함정에 빠지기 쉬운 문제들의 예시를 좀 가지고 와봤습니다. 자, 함정에 빠지기 쉬운 문제라고 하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일단 제가 생각하는 우리의 대비책은 여러분 시험장 가셔서 메모를 열심히 해주세요. 일단 보기만 주어지잖아요. 듣기에서는 그 보기를 보면서 열심히 헷갈리지 않게 메모를 좀 잘 해주시라는 말씀도 드리면서, 자, 그럼 함정에 빠지기 쉬운 문제들은 어떤 것이 있을까 봤더니 질문에 부합하는 정답을 찾아라. 질문에 부-, 이건 뭐 당연한 얘기 아닌가요 선생님 하실 수 있는데 여러분 이런 문제가 좀 많이 나오고 있어요. 그 보기가 만약에 네 개가 주어진다면 이 중에 두 개를 말을 해주긴 해요. 두 개를 언급을 해요. 그러면 이제 처음 만드는 학생은 처음에 나오는 이 보기를 정답으로 그냥 고르게 되고, 그 다음에 그냥 넋놓고 있다가 마지막 보기만 들은 학생은 또 요것만 들어요. 그래서 일단 여러분 우리는 보기에다 메모를 잘 해두고, 어, 요것도 나왔고 요것도 나왔네? 네, 이 둘 중에 어떤 것이 이 사람이 물어보는 질문에 더 부합하는가 요거를 판단한 후에 올바른 정답을 고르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조금 이따 문제에서 한 번 더 살펴보기로 하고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숫자 문제. 숫자는 사실 알다가도 좀 많이 헷갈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간단한 숫자, 숫자 문제를 하나 준비해 봤습니다. 자, 그러면 실제 문제 같이 보시면서 대비해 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첫 번째 문제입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보기를 먼저 보시고 저랑 같이 메모를 해두도록 할게요. 사실 별것들 아닌데 비슷한 단어들을 자꾸 이렇게 같이 같이 놓고요. 그 다음에 또 뭐 뒤에 요런 부정 같은 것으로 사람을 좀 헷갈리게 할 수 있으니 꼭 메모를 해두도록 하세요. 자, 먼저 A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 뭐라고 했습니까? 邮件发不了.邮件 하면 뭐죠? 메일을 发不了. 여러분 不가 뒤에 있어요. 그러면 보낼 수 없다입니다. 그러면 저는 邮件에다가 동그라미를 치고 보낼 수 없다. 요렇게 메모를 좀 해두도록 할게요. 사실 저는 그냥 이렇게 간단하게 하지만 여러분들은 헷갈리실 것 같다면 조금 더 정확하게 한국어로 적으시는 것도 좋습니다. 자, 그리고 B에서는 여러분 뭐라고 했습니까? 첫 번째 동사가 바로 忘이죠. 忘 뭐예요 여러분? 잊다. 그쵸? 잊어버리다. 忘이라는 동사가 나왔어요. 무엇을 잊었습니까? 뒤에 봤더니 打电话 전화 거는 것을 잊었다. 그러면 전화 거는 것 옆에다가 잊었다, 잊음 요렇게 메모를 좀 해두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에 C는요. 对方没时间.没时间 뭡니까? 시간이 없다라는 거죠. 누가? 对方 상대방이 시간이 없어서. 자, 그 다음에 D는요. 电话打不通.电话 전화가 주어고요. 打不通 하면 뭘까요, 여러분? 통하지 않았다. 그럼 뭐 전화 연결이 되지 않았다라고 하니까 이런 경우에는 헷갈릴 수 있어요. 그래서 그냥 연결이 되지 않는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겠네요.
자, 그러면 우리 음원 한번 듣고 올게요. 여러분 보기 잘 살피시고 음원 한번 듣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那位经济学家，你邀请到了吗？
没有，他办公室的电话总是占线。我试试给他发一封电子邮件吧。
问：男的为什么还没邀请到那位经济学家？
네, 여러분 음원에서 뭐라고 하는지 잘 들으셨습니까? 조금 빠르게 지나갔는데요. 자, 봤더니 일단 질문부터. 男的 남자가 为什么 왜 때문에 还没没 아직 뭐뭐 하지 못했다라는 뜻이죠. 邀请到那家经济学家 어, 经济学家라고 했어요. 자, 그러면 왜 남자가 아직까지 그 경제학자에게 뭔가 연락을 하지 못했는가? 라고 지금 물어보고 있는데 여기서 중요한 건 为什么죠, 여러분. 왜 연락을 못했을까? 자, 봤더니 여자가 그 경제학자에게 너 그 연락을 했니? 요청을 다 했니? 했더니 남자가 말을 합니다. 没有. 음, 아직 못했대요. 그럼 우리는 왜, 요, 왜 아직 요청을 못했는지 그 이유를 잘 들어야 되기 때문에 뒤에까지 계속 귀 쫑긋. 자, 他办公室的电话总是占线. 여러분, 电话总是占线. 여러분, 요건 한번 읽고 가실게요. 占线.占线 뭐라고 합니까, 여러분? 자, 나의 이 회선을, 전화선을 누군가가 占, 점하고 있어요. 그럼 뭘까요? 통화 중이라는 거겠죠. 요거 요즘 많이 나오고 있는 어휘예요. 占线. 자, 그래서 뒤에 我试试给他发一封电子邮件吧 라고 했습니다. 发邮件, 그쵸? 메일을 보내겠다 라고 했어요. 자, 여기서 중요한 거 여러분 아까 제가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자, 우리 보기에서 이미 봤던 게 뭐냐면 전화가 안 돼. 전화 연결이 안 돼. 라는 내용이 여기 나왔고요. 왜? 통화 중이니까. 그리고 하나 더 여러분 여기 보시면 邮件이라는 애가 사실 한번 등장을 한 적이 있어요. 내용은 다르지만 그러면 멍 때리고 있다가 나도 모르게 뒤에 邮件만 듣는 학생들은 자꾸 A를 고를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근데 조금 더 깊게 들어가 보시면요. 여러분 邮件을 보내겠다, 앞으로 나는 보내겠다라는 뜻이었고 여기서는 发不了 보낼 수가 없다 였으므로 아예 근거도 없는 정답이죠. 얘는 말이 안 돼요. 해서 조금 넓은 의미로 여러분 打不通 아까 뭐였습니까? 전화가 연결이 되지 않는다. 왜? 占线. 왜? 占线. 요렇게 잘 들으셨어야 하는 문제예요. 자, 그래서 여러분 다시 한번 이런 혼동할 수 있는 어휘들은 좀 정리를 하고 가는 것이 좋겠습니다. 자, 打不通 뭐라고 합니까? 전화 연결이 되지 않다. 자, 그 이후로 많이 나오는 것 占线 뭡니까? 전화 회선을 점하고 있어. 그래서 통화 중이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자, 그 다음 두 번째 문제 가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문제 역시 보기를 좀 잘 봐야 되겠네요. A 봤더니 头疼得厉害.头 머리가 疼得厉害 굉장히 아프다. 그럼 저는 여기만 일단 동그라미 쳐놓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B를 봤더니 很会照顾自己.照顾 뭐, 뭐예요, 여러분? 돌보다 하죠. 그러면 자기 자신을 돌보다, 자기 자신을 돌볼 줄 안다. 좋은 말이네요. 자기 자신을 돌볼 줄 안다. 음. 저 요거는 사실 부정이 딱히 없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동그라미만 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니면 메모를 한다면 뭐 자기 관리 정도라고 해둘게요. 자, 그 다음에 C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 咳嗽,咳嗽 입구자가 이렇게 두 개나 들어가 있는 이 단어 뭡니까? 기침이죠. 기침이 严重了 엄중해졌어요. 사실 조금 이상하니까 우리 어색한 표현은 안 되니까 좀 심각해졌어요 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기침이 심각해요. 자, 그 다음에 D 같은 경우에는 没吃药 약을 먹었다 안 먹었다? 안 먹었다. 그러면 저 같으면 여기다 동그라미 치고 안 먹었다 라고 굉장히 이렇게 해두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쭉 봤을 때 머리가 많이 아프다. 그 다음에 자기 관리를 할 줄 안다. 그 다음에 C 같은 경우에는 기침이 심해졌다. 그리고 D는 약을 먹지 않았다. 자, 그럼 음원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你咳嗽更严重了。
对，这两天刮大风，气温降低了。
你得学会照顾自己，出去时戴个帽子。
好的，非常感谢。问：女的怎么了？
들어보셨나요, 여러분? 이번에도 음원이 조금 빨랐죠? 자, 같이 살펴보자면 일단 문제부터 잘 들어야 하는데 女的怎么了?怎么了 뜻이 뭡니까, 여러분? 여자가 어때요? 여자가 왜요? 라고 지금 물어보고 있어요. 자, 남자가 먼저 你, 너 있잖아 라고 하면서 이제 간접적으로 여자가 어떻다라는 걸 얘기할 거라는 거. 你咳嗽更严重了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죠? 너 기침이 더 심해졌어. 그럼 우린 사실 이걸 듣자마자 여자가 이렇구나 라고 정답을 A로 고를 수 있어야 하는데, 그리고 미련 없이 바로 다음 문제로 넘어가야 하는데, 자, 여자가 한 번 더 쐐기를 받죠. 맞아, 对 라고 하면서 这两天 요 이틀 동안 刮大风 뭡니까, 여러분? 큰 바람이 불었고요. 자, 그 다음에 气温 기온이 降低了 내려갔다라고 얘기를 해요. 자, 그랬더니 남자가 你得得 여기서 得는 뭐뭐 해야 한다죠. 学会 할 줄 알아야 한다. 照顾自己 자기 자신을 잘 돌볼 줄 알아야 해. 요게 나오니까 학생들은 자꾸 B를 고르게 돼요. 근데 여러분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죠? 질문에 부합하는 정답을 고르세요. 둘 다 언급이 되기는 했지만 사실 여기서는 여자가 왜요? 여자가 안고 있는 지금 문제가 뭔가요? 그거기 때문에 앞으로 자기 관리를 잘해야 돼요가 아니라 사실 정답은 여기서 咳嗽严重了죠. 기침이 매우 심하다. 자, 그래서 여러분 뒤에만 들은 학생들은 B를 고를 가능성이 상당히 높았다는 거. 자, 하지만 우리는 팩트만 이렇게 체크하고 넘어간다라는 거. 자, 혹시 몰라 뒤에까지 가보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너는 네 자기 관리를 잘해야 돼 하면서 出去时밖으로 나갈 때, 밖을 나설 때 戴个帽子,戴 뭡니까? 모자를 쓰고 나가야 해. 뭐 체온 유지를 위해서인 것 같아요. 자, 그랬더니 여자가 好的, 좋아, 알겠어 하면서 非常感谢, 너무너무 고맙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죠. 자, 그래서 다시 한번 여러분 잘 떠올리세요. 질문에 더 부합하는 정답을 잘 골라주시기를. 자, 그냥 무조건 나온다고 해서 정답을 고르다가는 함정에 빠질 수 있습니다. 자, 또 하나 풀어보도록 하죠. 여러분, 세 번째 문제입니다. 이번에는 보기에 자, A에 봤더니 有人敲门,敲 뭡니까? 두드리다. 그쵸? 敲门 문을 두드리다. 노크 노크네요. 자, 그럼 有人은 어떤 사람이 노크를 했다. 노크하다. 혹시 모르니 뭐 노크 이렇게 해놓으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자, B는요. 孩子 아이가 醒了 깼습니다. 그죠? 그래서 아이가 깨버렸어요. 아이가 뭐 잠에서 깼거나 그죠? 자, 그 다음에 C는요. 电话在响. 여러분 요거 우리 쓰기에도 많이 나오고 있는 어휘죠 지금. 자, 얘는 울리다 라는 뜻입니다. 그러면 在는 어디 어디에서가 아니라 지금 뭐뭐 하고 있는 중이다 로 해석을 하여서 지금 전화가 울리는 중이다. 되게, 되게 다급, 다급한 상황이겠네요. 자, 그 다음에 D에서 또 문이 한번 언급이 되네요. 이번에는 문이 门坏了 고장났어요. 그쵸? 음. 자, 그럼 일단 저는 두 번이나 언급된 이 문이 왠지 주어가 되지 않을까라고 슬쩍 예상을 하면서 어떤 사람이 문을 두드렸는지, 아이가 깼는지, 그 다음에 전화가 지금 막 울리고 있는지, 그 다음에 문이 고장났는지, 어찌됐건 뭐 이 네 상황 다 곤란한 상황이네요. 자, 음원 한번 들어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刚刚是不是有人在敲咱家的门？
不是，敲的是邻居家的门。问：男的怀疑什么？
네, 여러분 들어보셨죠? 이번에는 문제에서 뭐라고 했냐면 먼저 男的 남자가 怀疑什么 무엇을 怀疑 의심하는가, 무엇을 뭐, 뭐 생각하는가, 무엇을 예상하는가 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랬더니 남자가 여러분 뭐라고 했어요 아까? 刚刚 방금 是不是 기어 아니요? 혹시 그런 거 아니야? 라고 지금 반문을 하면서 有人 어떤 사람이 在敲在敲门敲门 문을 두드린 거 아니니? 라고 지금 하고 있어요. 어떤 문? 咱家的门咱 하면 咱们 우리 할 때 그 咱이죠. 그래서 우리 집 문을 누가 두드리지 않았어? 자, 근데 여러분 여기서 이미 보기에서도 门이 두 번이나 등장을 했죠. 그 다음에 우리 학생들은 당연히 敲门이라고 통째로 노크하다를 외우셨을 텐데 敲门이 아니라 敲咱们的门,咱家的门 이렇게 얘기를 해버리니까 이제 조금 헷갈렸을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是不是有人在敲咱家的门 이라고 지금 얘기를 했죠. 敲门,敲门만 좀 다시 주의해서 좀 잘 들어주세요. 자, 그랬더니 여자가 不是 아니라고 하면서 敲的是 두드린 건 사실 우리 집이 아니라 邻居家的门 이웃집 문이었다. 어찌됐건 저찌됐건 지금 문제에선 남자가 의심하는 것이 무엇인가, 혹시 그러지 않았어? 라고 의심하는 것이 무엇인가 라고 물어봤기 때문에 敲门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역시나 우리는 사실 팩트만 정답으로 체크했으면 됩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문제는 여러분 제가 두 개짜리 문제를 준비했어요. 음원은 하나인데 우리가 풀어야 하는 문제는 두 개입니다. 자, 그리고 제가 아까 슬쩍 말씀드렸던 숫자 관련 문제. 자, 보기에 이미 이렇게 숫자가 주어졌어요. 그죠, 여러분? 숫자 문제는 사실 그렇게 큰 함정을 파거나 하지는 않는데 이제 좀 긴장하다 보니까 이 발음이 뭐였더라 하면서 조금 헷갈릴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요거는 미리 좀 생각을 하고 가시는 게 좋습니다. 메모보다는 사실 四百二十二 이렇게 발음되는 것을 한번 생각해 보시고요. 자, 그 다음에 三百 그리고 C는요, 一千. 여러분 천 단위는 이를 꼭 붙여야 되죠. 一千. 자, D는요, 五百. 이렇게 어떻게 발음이 될지를 먼저 생각해 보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오 번은 봤더니 更多了.多了 뭡니까? 많아졌어요. 그죠? 자, 그 다음에 B는 更大了. 이번에는 많아지는 게 아니라 양이 아니라 크기가 커졌어요. 자, 그 다음에 C는 여러분 요 단어 뭡니까? 요즘 많이 나오고 있죠? 叶子 하면 뭡니까? 叶子 이파리, 어떤 식물의 잎사귀, 이파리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죠? 叶子가 更多了 이번에는 더 많아졌다. 그럼 여러분 요거 같은 경우에는 A하고 C를 잘 구분해 주셔야 되겠네요. 그냥 수량이 많아진 것인지 아니면 이파리가 더 많아진 건지. 자, 그 다음에 D 같은 경우에는 数量少了 이번에는 少了 적어졌죠. 자, 무엇이요? 数量, 수량이 어떤 그런 품목의 수가 적어졌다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자, 여러분 요거 별것도 아닌데 괜히 내용이 좀 정리가 되지 않으면 많이 헷갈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보기 한번 잘 봐주세요. 더 많아졌다, 더 크기가 커졌다, 그리고 잎이 많아졌다, 잎이 풍성해졌다로 갈게요. 그 다음에 D는 전체적인 수가 적어졌다. 그리고 여러분, 자, 우리 숫자가 만약에 음원에서 나온다 그러면 바로 그냥 나오는 숫자에다가 먼저 표시를 좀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무엇에 대해서 언급한 건지, 만약에 이 숫자가 뭐 전화번호다 그러면 전화번호, 그 다음에 뭐 올해 입학생 수다 그럼 입학생 수 옆에다가 빠르게 메모하시도록 합니다. 자, 그럼 음원 듣고 올게요.
研究表明，地球上每人拥有四百二十二棵左右的树，这比之前人们估计的数字高出了七倍。但和一万多年前相比，这个数字就差得远了，主要是树的总数量变少了。
四、现在每个人大约有多少棵树？五、和一万年前相比，地球上的树有什么变化？
네, 음원에서 여러분 뭐라고 했습니까? 일단은 첫 번째 사 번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힌트가 어디 있었는가? 자, 먼저 문제는 뭐라고 했습니까? 现在 지금 현재 每个人 모든 사람들이 大约 대략 有 가지고 있는가?
多少棵树, 多少 얼마나 되는 숫자 의문사죠. 얼마나 되는 그루의 나무, 즉 몇 그루의 나무를 가지고 있는가, 모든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나무의 양이 어떻게 되냐라고 물어봤어요. 자, 요것이 바로 숫자의 이제 정답이 되겠죠. 자, 봤어요. 처음 시작에 研究表明. 자, 연구에서 뭐뭐라고 표명하였습니다. 밝혔습니다. 地球上 지구상의 每人 모든 사람들은 拥有, 여러분 拥有 어렵긴 하지만 일단 有만 가지고도 유추할 수 있죠. 가지고 있다. 무엇을? 四百二十二棵, 그쵸? 사백이십이 그루 정도의 나무를 가지고 있다. 일단 요게 음원에서 四百二十二 나오자마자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나무의 수라고 일단은 표시를 하시고요. 그 다음에 음원을 끝까지 들을 때 다른 숫자가 나오지 않는다면 사실 이것이 거의 정답이라고 우리는 볼 수가 있겠죠. 자, 뒤에 어디를 보더라도 다른 숫자는 없네요. 다른 내용은 없었어요. 해서 바로 사 번의 정답은 四百二十二, 四百二十二 이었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문제 오 번은 우리 아까 봤듯이 더 많아졌어요. 뭐 잎이 더 풍성해요. 그 다음에 뭐 크기가 더 커졌어요. 수량이 적어졌어요. 하는 문제였는데 사실 요거에 대한 문제는요. 和什么什么相比 무엇 무엇과 비교해 볼 때, 무엇과 비교해 봤을 때, 일만 전, 일만 년 전과 비교해 봤을 때 地球上的树 지구상의 이 나무가 또 많아졌다라는 거죠. 어, 요것도 팩트네요. 많아졌는데 이것은 有什么变化 어떤 변화가 있는가? 자, 그러면 여기서 우리, 여러분 우리는 일단 더 많아졌는가 아니면 뭐 적어졌는가 이런 것들을 생각을 해야 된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볼게요. 자, 研究表明 아까와 똑같습니다. 연구에서 밝혀내기를 지구상의 모든 사람들은 사백이십이 그루의 나무를 가지고 있다. 자, 근데 이것은 比之前 무엇과 비교했을 때 이전에 사람들이 估计的 연구한 예상한 数字 그 숫자와 비교했을 때, 그쵸? 比 비교했을 때 高出了高 했으니까 일단 올라갔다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죠? 어, 칠 배, 그죠? 일곱 배 정도가 더 올라간 것이다. 옛날에 예상한 바보다는 사실 일곱 배가 더 증가한 것이다. 단 그러나 和 무엇과 이번에는 相比 동그라미 쳐놓으시고 뭐와 비교했을 때는 이만多年前 일만 년 전쯤에 비교했던 것과 아, 일만 년 전쯤의 숫자와 비교를 하자면 이 숫자는 就差得远了. 턱도 없다, 택도 없다, 모자르다라는 거죠. 차이가 너무 많이 나서 差得远了. 그러니 사실 이제 이전에 사람들이 예상했던 수보다는 넘어요. 일곱 배가 넘어요. 하지만 일만 년 전의 숫자와 비교했을 때는 지금 턱없이 모자르다. 나무가 점점 없어지고 있다. 나무가 점점 줄어들고 있다. 变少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다시 예전과 우리는 비교했을 때 어떤 변화가 있다라는 것을 알 수 있는가? 수량이, 총 수량이 적어졌다. 그죠? 그들의 예상보다는 일곱 배가 넘었지만 총 수량은 적어졌다. 해서 우리는 数量少了 이렇게 고를 수가 있겠네요. 여러분, 마지막 문제가 특히나 조금 어려웠어요. 그죠? 자, 해서 일단은 먼저 첫걸음, 너무 이런 어려운 음원을 자꾸자꾸 들으시기보다는 보기부터 완벽하게 우리는 다 파악을 하고 가도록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저는 사실 그냥 간단간단하게 메모를 하지만 여러분들은 시험장에서 상관없어요. 한국어로 메모를 하던 아니면 어떤 이런 기호라든지 표시라든지 그림을 그리셔도 상관없으니 꼭 보기를 완벽하게 파악한 상태에서 이런 두, 두 개짜리 문제를 풀게 되시면 그래도 천천히 좀 캄 다운 하면서 우리가 문제를 풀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문제들이 좀 많이 어려웠었는데요. 그래도 여러분들이 오월 시험을 보시는데 좀 더 보탬이 되길 바라며 이런 문제가 또 많이 나오길 바라봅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저는 다음 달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辛苦了.